안녕, 베일드입니다. 네, 오늘은 저의 작업실을, 작업실? 작업실까지는 아니지만 제가 ASMR 촬영하고 뭐 영상을 편집하고 하는 그런 작업실을 좀 간단한 소개, 그리고 장비 소개도 좀 해드리고 하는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요. 그러면은 바로 한번 구경 같이 해볼게요. 따라따라따. 짠. 네, 여기가 저의 어, 작업실입니다. 촬영방이에요. 촬영방하고 편집방인데 딱히 소개할 게 없지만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. 자, 여기 보시면 제가 최근에 이제 구입한 마이크입니다. 아직 제 베일드 ASMR 에스제이 채널에는 영상이 없는데 촬영을 두 번 했다가 실패했어요. 요키 마이크, 영국에서 온 에스알 쓰리디라는 마이크입니다. 영상은 아마 조만간 올라갈 것 같아요. 그리고 요 옆에 있는 녀석은 이것도 제가 최근에 구입을 한 조명인데 요거는 스마트 전구라서 색깔이 반짝반짝 하는 전구입니다. 그리고 이거는 제가 가장 처음에 썼던 링 조명, 그 옆에는 마이크 스탠드 두 개랑 또 여기는 룩스패드 조명이 있습니다. 조명이 참 많죠? 장비도 많고. 자, 그리고 반대편. 네. 요거는 모니터, 컴퓨터 모니터인데 영상 찍을 때 프리뷰 화면을 안 사용했거든요. 근데 이걸 연결하는 방법을 알아서 영상 찍을 때 그냥 화면 구도가 어떤지 참고하려고 카메라랑 같이 연결해서 사, 사용하고 있습니다. 안 버리길 잘했어요. 짐이었는데. 그리고 여기는 카메라 삼각대, 요것도 룩스패드 조명인데 저는 여기다가 마이크를 끼워서 사용하곤 합니다. 자, 그리고 여기에는 또 이제 각종 선들 있고, 제가 최근에 영상 찍다가 실패해가지고 그대로 놓여있네요. 여기랑 있는 베일드, 저의 전용 컵받침이에요. 그리고 요거는 검은 원단, 제가 검은 배경에 촬영할 때 사용하는 원단이에요. 검은 색깔, 요런 비밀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이어폰, 이어폰은 그냥 아무거나 쓰고 있고요. 짜잔! 그리고 요것도 정말 최근에 구입한 줌 에이치 식스 마이크입니다. 이것도 아직 영상이 없죠? 최근에 제가 장비를 사는데 돈을 많이 썼어요. 거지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, 그래서 요거를 활용해서도 영상을 찍을 거예요. 제가 최근에 영상 촬영을 한 세 번 정도 시도했는데 전부 다 실패해가지고 지금 너무 짜증이 나 있는 상태예요. 그리고 요거는 제가 촬영하는 카메라, 저는 캐논 이오스 칠십 디를 사용하고 있고요. 요거는 한 산지 한 사 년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무거워서 밖에는 잘 안 들고 다니는데 집에서 영상 찍기에는 나쁘지 않더라고요. 저는 그래서 요 카메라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네, 칠십 디. 그리고 아까 똑같은 조명 이렇게 하나 더 있죠. 더 있는데 요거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. 베일드 와이파이를 잡아주고, 자, 조명을 관리하는 어플에 들어가면 이렇게 막 껐다 켜졌다가 되고, 여기서도 좋은 게 컬러, 컬러가 조절이 돼요. 좋죠. 요것도 제가 좀 다양한 영상을 찍기 위해서 구매를 했습니다. 그리고 자, 이쪽에 보면은 요게 막혀 있는 게 아니라 저의 ASMR 도구들 그리고 또 다른 장비들이 들어있는데, 이렇게 열면, 자, 블루에티 마이크, 제가 가장 좋아하는 요 블루에티 마이크가 여기 있고, 윈드스크린, 윈드스크린들도 있고, 그리고 요거는 타스캠, 타스캠 마이크예요. 마이크, 핸디 레코더, 녹음기 레코더고, 그리고 요거는 카메라입니다. 고프로랑 비슷한 소니에서 나온 액션캠이고요. 여행 갈 때 제가 주로 많이 사용해요. 음, 그리고 옆에 있는 요거 로데 마이크인데 어, 여기 있죠. 요거는 제가 eating sound 할 때, eating sound 할 때 주로 사용하는 좌우가 확실히 구분되는 마이크이고요. 그리고 요거는 여기 안에 들어있는 신기하게 이어폰이 아니라 이어폰과 일체형 마이크예요. 그래서 현장 사운드, 쓰리디 사운드를 녹음할 때 사용하는 마이크입니다. 이 영상은 제가 발리에 갔을 때 그 파도랑 빗소리를 촬영했을 때 쓴 마이크예요. 이것도 한 사십만 원 정도 하고, 자, 그리고 요 밑에는요, 요 밑에는 원단, 제 배경지 할 원단들이 있습니다. 잘 사용은 하진 않았지만, 그리고 마이크 케이블, 최근에 새로 산 마이크 케이블도 이렇게 있고요. 그리고 밑에 이 초록색은 이제 크로마키 할 때 사용하려고 했는데 뭐 아직 크로마키를 하지 않아가지고 잘 개어져 있습니다. 이 옆에를 또 보면 옆에는 이제 각종 박스와 카메라, 그리고 음, 삼각대들도 있고 각종 선, 그리고 여기 보면 또 ASMR 재료들이 있습니다. 예전에 사용했던 약 받는 것도 있고, 뭐 거울도 있고, 또 브러쉬들도 있고, 스펀지 이런 것도 있고, 브러쉬가 어디 갔지? 아, 이렇게 브러쉬들도 있네요. 브러쉬. 그리고 의자, 그리고 검은 색깔 테이블, 테이블도 두 개 이렇게 있고, 다 둘 다 접을 수 있어서 사용을 안 할 때는 접어놔서 공간을 좀 넓게 쓸 수 있어요. 네, 요렇게 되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사용하는 컴퓨터 편집, 요거는 아이맥 프로입니다. 아이맥 프로. 정말 비싼 녀석인데 작년, 작년 말에 구입을 했었고요. 편집할 때 아주 쾌적하게 잘 편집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가지고 있는 돈을 털어서 샀는데 편집적인 측면에서는 진짜 만족을 해요. 저는 편집할 때 파이널 컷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제가 그냥 웹서핑 대학생 때 쓰던 노트북인데 얘도 한 쓴지 오 년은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서브용, 웹서핑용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네. 막상 소개를 하고 보니까 뭐 별거 없는 것 같아요.